안녕하세요. 전주 마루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오늘도 어, 화창하고 날씨가 조금 덥다 느낌이 날 그런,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오월 프로모션 중에 두 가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과 아이스플라워라고 하는 제품을 소개를 해볼게요. 음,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렌지 도시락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쉽게 꽂았다 뺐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단으로 되어 있고요. 오백오십 밀리리터, 하나당 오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손바닥에 올려서 이렇게 제가 귤 모형 하나를 제가 넣어볼까요? 어. <laughs> 이렇게 빵을 한번 담아볼까요? 어, 이렇게. 네. 그래서 오백오십 밀리리터의 사이즈 감이 좀 있었으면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이라고 해요. 어, 그게 뭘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실 위에, 어, 뭔가 다른 게 하나 이렇게 꽂아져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밀폐 뚜껑이고요. 실이고요. 여기는 똑딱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똑딱이를 자, 이렇게 딱 하고 열면 여기 똑딱이가 열려요. 이렇게 숨구멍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 여기 안에 뭔가 데울 것이 있다라고 하시면 데우기가 가능한, 그래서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입니다. 데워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담아서 삼 분 정도 데우기가 가능합니다. 물론 실은 이렇게 혹시라도 바꿔서 <laughs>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요 숨구멍으로 렌지, 전자레인지에 사용이 가능한 거이기 때문에 요 실로, 어, 전자레인지에서 데우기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시 닫아 볼게요. 도시락도 좋지만 도시락 나가서, 어, 싸서 나갈 일이 있으면 도시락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실내, 이제, 이제 집안에서는, 가정에서는 그냥, 어, 밀폐 용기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닫으면 돼요. 그리고 손잡이를 이렇게 탁 걸으면 <laughs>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laughs> 달랑달랑달랑. 아, 그런데, 어, 이번에 행사가 아주 저 깜짝 놀란 게, 이 아이를 구입을 하면 제가 여기 앞에 투명한 물병을 놓았습니다. 음, 컬러는 다릅니다. 일단 제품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품만 어, 컬러는 이제 투명의 블루를 구입했을 때는 뚜껑도, 어, 약간 블루 느낌의 뚜껑으로 해서 오는데요. 요 크리스탈 보틀을 오백오십 밀리리터짜리를 증정하는 <laughs> 행사이더라고요. 자, 어, 도시락 가격이 삼만 사천 원 멤버가 해서, 어, 삼만 육백 원이거든요. 삼만 육백 원인데 이 아이가 행사 최저가로 했을 때 한 만 사천 원 가까이, 만 사천 원 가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를 했어요. <laughs> 직전까지도 판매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구입을 하시면, 어, 원형 클릭 도시락을 구입을 하시면 요, 어, 크리스탈 에코보틀을 드리는 행사예요. 근데 너무너무 좋은 게, 저는 이 평소에 이 크리스탈 에코 보틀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집에 가면 잡곡도 담겨져 있고, 어, 요즘에 그 블렌더 사용을 많이 하면서 블렌더에서 뭔가를 꺼낼 때는 뜨겁잖아요. 굉장히 백 도씨에서 뜨겁게 끓여내기 때문에 뜨거운 핫주스, 뭐 뜨거운 두유 이런 게 나왔을 때 담기가 정말 좋거든요. 트라이탄 소재로, 우리 젖병 소재라고 하죠. 물에 넣어서 끓여, 끓여서 삶아서 쓰는 그런 소재이다 보니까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laughs> 제품 물병 중에 하나인데, <laughs> 이 아이를, 어, 삼만 육백 원을 사면 <laughs> 이거를 드린대요. 어, 그러니까 너무 행사가, 아, 제가 너무 행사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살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물병색, 물병은 이제 참고만 하시고요. 보틀은 참고만 하시고요. 어, 블루 계열의 색깔과 이렇게 따뜻한 주황 노랑 색깔과, 어, 사용은 똑같아요. 이렇게 클릭, 손잡이, 이 단 다 똑같고요. 어, 요, 요 블루를 구입했을 때는 블루, 어, 투명 보틀에 살짝 하늘빛 나는 그런 뚜껑이 생겼고요. 그리고, 어, 주황 계열의 요 아이를 구입을 하시면 투명의, 어, 민트 색깔의 뚜껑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어, 음, 꼭 한번 <laughs> 얘네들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집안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어, 외출하실 때, 뭐 장거리 이동하실 때, 아니면 뭐 도시락을 쌀 때, 또는 뭐 어디, 어, 뭐 우리 여행 같은 거 갈 때도 이렇게 밀폐 용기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대박! <laughs> 제품이 따라간다라는 거. 직전까지도 진짜 판매를 어, 하고 있었던 제품을 이렇게 선물로 준다니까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삼만 육백 원에 이렇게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laughs> 가져갈 수 있고, 어, 컬러는, 보틀 컬러는 이제 어, 바뀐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참고만 해주세요. 일단 이, 이 크리스탈 에코 보틀이 따라갑니다. 그, 그 포인트가 중요한 거입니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두 번째 제품은 요 아이스플라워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도 이렇게 보니까 색깔이 지금 컬러감이 되게 잘 맞죠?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요 아이스플라워는 어, 냉장, 냉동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쓰기 좋은 사이즈, 어, 요게, 음, 사백 밀리리터? 어, 네, 사백 밀리리터가 이렇게 네 개, 살짝, 어, 톤이 다른 블루의 실이 각각 두 개씩, 사백 밀리리터가 두 개고요. 팔백 밀리리터 이렇게 연두색 <laughs> 초록초록 싱그러운 색깔로 이렇게, 어, 팔백 밀리리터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음, 일 점 삼 리터, 일 점 삼 리터 길, 길쭉길쭉한, 냉동실에 들어갈 때는 우리 생선도, 조기나 이런 생선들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착착착 넣어놓으면 하나씩, 어, 꺼내서 먹기도 너무 좋은 요 일 점 삼 리터까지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지금 행사 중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냉장 냉동, 어, 요 팔백 밀리리터 사이즈는 제가, 어, 표현을 할 때, 어, 시장에 손두부 판매할 때 그 손두부가 하나가 꽉 차서 들어갑니다. 그, 그 정도의 사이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굉장히 유연해요. 말랑말랑. 그래서 냉동에서 뭔가를 얼려서 얘를 혹시 떨어뜨렸을 때 깨질 위험도가 훨씬 적다라는 거. 실도 굉장히 유연합니다. 그래서 딱 덮고 나면 이렇게 요 앞에 그 탭이 있습니다. 손잡이, 여닫기 좋은 손잡이 탭이 있어서 요 탭으로 열고 닫고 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사용감이 일단 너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김통, 음, 김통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어, 물론 이 깊은 사이즈에 나는 김 담을래 뭐 좋아요. <laughs> 근데 이제 그때그때 먹을 김 소분해서 요 사이즈에다 담아 놓으셔도 너무 좋고, 일단은 냉장고 속은요, 정리정돈을 칼각, 칼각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나는 사각이 좋아 하시는 분들 어, 좋아요. 물론 다 좋습니다. 좋은데 어, 원형과 사각이 이렇게 어, 어느 정도 교차를 해서 냉장고 속으로 어, 제품이 들어가 있으면 어, 냉기순환이 더 원활하게 그 사이사이까지도 냉기가 돌아서 식재료, 음식물의 그 신선도를 더 오랫동안 잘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네, 이 아이는 어, 정리를 해보는 그런 느낌의 사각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칼각이죠. <laughs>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빼면 너무너무 이렇게 냉장고 문 열었을 때 정리된 느낌을 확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대로 꺼냈다 넣었다 뺐다 하실 수도 있고, 어, 냉동실 정리가 이렇게 좀 어중간하게 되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냉동실 정리를 어, 이제 더 더워지기 전에 이렇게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어, 이 아이스플라워로 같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여러 세트도 좋습니다. <laughs> 구매를 하셔서 어, 정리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품 가격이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어, 멤버가까지 하면 한 오십사 퍼센트, 어, 오십오 퍼센트는 조금 안 되는 그 정도의 가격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만 사천구백구십 원, 멤버가가 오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그렇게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laughs> 이 아이스플라워, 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요 제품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은 그냥, <laughs> 그냥 무조건 <laughs> 너무 싸다. 아, 팀장이, 어, 제품 가격 이번에 너무 좋아요 하는 거 좀 너무 식상하잖아요. 그런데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가격이 너무너무 좋고 꼭 한 세트씩은 이렇게 가지고 있어도, 음, 뭐 부담되지 않는 그런 선에서 또 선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쁘게 포장해서 선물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 보틀은 지금도 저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laughs> 비타민도 타먹고 <laughs> 물도 마시고 단백질 타먹고 하려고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이 보틀이거든요. 그래서, 음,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 삼만 육백 원 각각 하나씩과, 그리고 아이스플라워 자, 이렇게 총 일곱 개 맞죠? <laughs> 일곱 개 세트가 오만 사천구백구십 원에 지금 오월 큰 프로모션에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문의전화, 문의 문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어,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마루팀장이었습니다.